현재 지금 독산 사동에 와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웃 독살 전달식이 있는데요. 한번 어떤 행사인지 먼저 정심축구회 회장님을 잠깐 좀 만나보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회장님 오늘 무슨 행사입니까?
아, 오늘은 저희 축구회에서 십시일반 회원들하고 같이 뜻을 모아 요즘 시대 그 코로나 상황이 굉장히 어려운데 좋은 취지로 저희 축구회에서 십시일반 모아서 쌀 전달하려고 독산4동 주민센터를 찾았습니다.
예, 예. 네. 네. 네네. 네. 아, 그러면 지금 이 회원 정심축구 회원들이 회비를 모아서 이 쌀을 전달하시는 건가요?
네네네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이거 오늘 몇 푸대 정도 되나요?
아, 오늘 25% 준비했습니다.
25푸대?
20kg짜리 25%.
20, 20, 20kg짜리요?
예, 예.
그럼 금융 따지면 얼마 정도 될까요?
금액대는 아마 한 150만 원 정도, 예, 많지는 않지만,
150만 원 정도? 예.
지금 시대에 어려운 그 주민들하고 같이 나눠서 좋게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게 이 쌀이 누구한테 전달됩니까?
아, 일반 한 노인분보다도 이제 여러 가족이 있지만 상당히 어려우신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네네. 네네.
그런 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지금 독산 사동 플래너님이시죠? 복지 플래너님이시죠?
예, 예.
네네. 이거 오늘 쌀을 받으시면 이게 어떻게 쌀을 누구한테 전달됩니까?
아, 저희는 지금 저 받으면은 우리 복지팀하고 동복지에서
예. 네. 네.
그 불이웃돕기, 예를 들어서 이제 어려운 분들 또 아니면 사각지대에 아무도 알 수 없는 그런 혼자 생활하는 그런 분들한테 지원해 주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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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오늘 전달하지만 뭐 언제 이렇게 전달은 언제 정도 되는 거죠?
바로 이제 연락을 취해가지고 해요.
예. 네, 알겠습니다.
즉석에서 바로 해야죠, 이제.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 정심축구회를 제일 먼저 창단하신 맞죠, 회장님?
창단은 아니고 이제 제일 이제 고참이죠.
예. 고참, 지금 고문님으로 활동하시죠?
예, 예, 상임 고문입니다.
아, 우리 저번 또 우리 호남향 회장님도 하셨고, 예.
예, 예, 예.
그러면 그 회장님 이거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하면서 회원들끼리 무슨 대화를 오고 오셨나요?
예. 아, 우리 그 임원회에서 매년 우리가 이런 행사를 했었는데, 예, 그동안에는 이제 알리지 않고 했었는데, 예, 뭐 이번에는 좀 뜻깊게 좀 뭔가 좀 이벤트성으로 한번 해보자 해서 그 회장이 그 임원들한테 이제 그렇게 서로 이제 의논을 하더라고요.
예. 예. 네네. 예, 예.
그래서 참 잘하는 일이다. 아, 그러면 십시일반으로 이렇게 힘 모아서 그렇게 좀 해봤으면 좋겠다 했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좀 맛있게 드시라고 말 한마디 해주십시오, 드신 분들한테.
아, 예.
예.
어쨌든 코로나나 또 이렇게 경제가 굉장히 그 침체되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참 기운을 잃고 있는 것 같은데, 예, 얼마 되지 않는 양이지만은 이것 받으시고 기운 차리시고 코로나도 또 감기도 항상 그 방역수칙 잘 지켜서 건강하게 꼭 힘내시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아, 동료님 안녕하세요. 동료님 안녕하세요. 동료님.
예.
독산 사동 동네 맞으시죠?
네네.
동료님 여기 독산 사동 자랑 한번 해주십시오.
아, 저희 동은요, 어, 한 30, 한 40년 정도 됐는데 동원 생긴 지 가장 마을다운 마을, 동네다운 동네, 금천구에서 가장 자랑할 만한 게 사람의 정이 가장 따뜻한 동네.
예. 네. 네. 네.
이게 저희 동의 특징입니다.
오늘 쌀 전달 받잖아요.
네네네.
이거 정심축구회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좀 해주십시오.
이제 저희가 지금 정신축구회를 안 지가 한 30년 됐는데요.
예. 네네.
꾸준히 우리 지역사회를 위해서 봉사해 주셨는데 특히 이번에 이렇게 어렵고 추운 날 이렇게 저희 동을 위해서 기부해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계속 이어지길 바랍니다. <laughs> 이렇게.
네, 제가 독산사동 화이팅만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자,
독산사동 화이팅!
한 번만 더 해주십시오.
독산사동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